우리가 이제 추석 연휴 때 쉴 때 마이크론 실적이 나옵니다. 이게 사실 반도체, 메모리 실적에 좀 guidance가 어느 정도의 바로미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이크론 실적 바닥 확인할 수 있을까? 하이닉스, 삼성전자에 이어서 업계의 세 번째를 찍고 있는 미국의 마이크론테크의 실적의 발표가 예정이 됐습니다. 요게 이번 주죠? 우리 쉴 때, 추석 연휴 때. 현지 시각으로 27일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데 뭐 디램이랑 뭐 낸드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를 하고 있는 마이크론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앞으로 guidance가 어떤지에 따라서 아, 반도체가 이 정도로 turnaround 하는구나라는 어느 정도의 방향성을 좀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삼성전자 목표가도 사실은 증권사들이 해외에서는 막 13만 원, 11만 원 이렇게 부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진짜 turnaround가 생각만큼 빨리 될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마이크론의 실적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두 분 OX 한번 들어볼게요. 마이크론 실적이 나오면 반도체주 바닥이 어느 정도 확인된다? O. 아니다. 삼성전자 실적까지 보고도 실제로는 그렇게 더 좀 봐야 되고 지지부진할 것이다. X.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X. 마이크론 실적 나오고 이거 긍정적으로 본다. 그때부터 이제 좀 갈 수 있다. O. 하나, 둘, 셋 들어주시죠. 오, 두 분 의견 갈립니다. 긍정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하시고 계신 편입니까? 김민수 대표님?
네, 언제인지 모릅니다.
예.
바닥은 벌써 지난 것 같고요. 바닥을 지났는데 주가는 조금 먼저 반영은 된 것 같고, 그만큼 저희가 반도체를 특히 저희 EBC에서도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시켜드렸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되게 많이 똑똑해졌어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업황 바닥이나 이제 지금 뭐 현물 가격이 턴한 거 봐야 된다, 재고 떨어진 거 봐야 된다. 이젠 투자하시는 분들 누구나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과거 같은 어떤 소외가 됐다가 움직이는 거라든가 아니면 또 진행되는 과정의 탄력들이 예전보다는 스마트한 머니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아마 지금 주가는 이렇게 만만하게 움직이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그거죠. 반봄온.
반도체 봄은 온다.
네. 벌써 한 6개월째 이러고 있는데 네.
<laughs>
내년 봄은 오겠죠 또.
예.
네. 그런 쪽에서 사이클상으로는 돌아올 때는 됐다라고 하는데 그에 따른 이제 주가나 그에 따른 탄력들은 좀 더 지켜보는 게 맞겠고, 게다가 또 요즘 같은 데는 또 반도체 하게 되면 삼성전자 움직일 때 그러면 당연히 같이 움직이는 소부장 이런 쪽도 얘기 나오는데 오늘 같은 날은 또 외국계 리포트 나오기 시작하면서 전공정 장비 또 막 심하게 또 흔들리는 쪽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만만치는 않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다 풍파를 이겨나가야 되겠죠.
예.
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O를 들어주신 의미는 사실 마이크론 실적이 무언가 방향성을 확 가를 것이다 보다는 어쨌든 바닥은 지난다는 데 투자 포인트를 두고 좀 시간적 여유를 가진다.
네.
그리고 마이크론 실적이 여기에 어느 정도의 모멘텀은 될 수 있겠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주현 대표님은 X를 들어주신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뭘 조심하면 좋겠는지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뭘 조심해야 되지? 일단 <laughs>
근데 왜 X, <laughs> 왜 X 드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닥이라는 거는 큰 그림에서 우리가 반도체 사이클 이제 바닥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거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다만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뭐 마이크론 <laughs> 실적 나온다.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우리 연휴 지나고 쫙 반도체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 아직은 확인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다. 약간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이제 뭐 내용들은 우리 반도체 맨날 얘기하는 거 다 똑같지 않습니까? 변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예.
그런데 그냥 지수가 막 밀리니까 그냥 반도체 단도 이제 그렇게 밀리는 거고, 실질적으로 뭐 내용들은 보면 뭐 아시는 것처럼 감산하면서 가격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 긍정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만 이제 타이밍적인 부분이 어렵다는 건데 내려가야 될 때 사야 된다라는 관점은 여전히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모아가야 된다라는 부분은. 그런데 일단 뭐 이게 여기가 단기적인 바닥이 될 거야? 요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 요 지금 120분봉인데 짧게 보시면 여기 왠지 쌍바닥을 만들어 놓은 듯한 지지를 받을 수 있을 듯한 위치가 아닐까요? 그런데 요게 다음 주에 이렇게 이제 올려주는 그림이 나온다라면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지수와 굉장히 뭐 방향이 맞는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맞는 것 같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지금 뭐 67달러 정도 선에 있는데 그동안에 굉장히 강하게 이 형성되어 있던 지지 라인이 64.75달러, 76달러 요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65달러 선에서의 반등 여부, 요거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적 나올 때 뭐 향후 가이던스라든지 이런 거 나옴에 따라서 여기를 지지해주는 그림이 나오고 뭐 우리 연휴 동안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5일선 위로 올라탄다라고 했을 때는 뭐 연휴 끝나고 삼성전자 단기적인 반등 흐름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뭐 확신이 안 들기 때문에 X 들었습니다.
예. 근데 결국은 다 동의하는데 타이밍이 지금일까? 여기서 X를 드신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뭐가 나와야지 요게 타이밍이 O가 O로 바뀔까요? 왜 이걸 여쭤보냐면 사실 그거를 다 확인하고 들어가기에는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그때 돼서 다 좋은 얘기하고 이제 진짜 간다라고 해서 확인이 되면 그때는 또 이미 벌써 주가는 많이 튄 상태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시가 우리 4일날인가요? 연휴 끝나는 날이?
네.
5일날인가? 4일날 시가가 삼성전자 상승 출발해서 오늘의 저점을 이탈 안 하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단기적인 저점을 잡았다라고 보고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왜냐하면 다른 나머지는 변한 게 없잖아요.
아.
뭐 삼성전자 엄청나게 뭐 공장에 뭐 큰 뭐 불이 났다든지 이런 것도 없고 <laughs> 아무 나쁜 악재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냥 어떤 타이밍적인 잡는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흐름이 나온다?
네.
그러면 뭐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김민수 대표님, 삼성 실적이 언제죠? 6일인가요?
네, 금요일입니다. 그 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죠?
예.
그러면은 4일, 5일 우리가 돌아와도 사실은 움직임이 막 나타날 가능성은 좀 적겠네요.
네. 그렇죠. 뭐 당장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기도 매매.
기도 매매.
예, 이게 <laughs> 효과가 발휘해서 미국 시장이 좀 살아나서 그래서 삼성전자가 갭상승을 해서 이렇게 쭉 움직이면은 괜찮겠지만 이제 그 사이에 <laughs> 확인해야 될 게 이제 이만큼 있을 거고요.
예.
게다가 중요한 거는 또 삼성전자 이제 본 실적 발표됩니다. 그 예비 실적이 발표됩니다. 근데 그때 나와서 아마 지금 가이드라인으로 2조에서 2조 5천억 정도 거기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걸로 보여지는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보다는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뭐 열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근데 거기다가 이제 거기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적은 이제 요만큼 됐어. 그러면 다음에는 왜 이 실적을 보여줬고 다음이 어떻게 갈 것이냐라는 이제 좀 미래 청사진을 쫙 한번 얘기하는 게 또 IR이 있겠죠.
예.
그때 이제 또 많은 힌트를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또 앞으로에 대한 흐름들을 체크해야 되다 보니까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우리 메모리 반도체가 가장 많이 신경 쓸 게 그거 같습니다. HBM 쪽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며 이게 우리 앞으로의 실적을 어떻게 끌어가면서 수익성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힌트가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는 좀 가야죠.
예.
네. 그래서 한 달 정도는 보시되 IR 하는 때 또까지 변화를 좀 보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사실 가려면 사실은 이건 이제 외국인이 사줘서 가는 거니까 삼성전자 자체가. 근데 지금 오늘 환율도 또 올랐고 지금 미국의 셧다운 이슈나 뭐 국채금리나 유가나 그리고 연준에서 말하는 거 보면은 사실은 매파적인 기조가 계속 이어져 가는 것 같고 그러면 환율이 더 오를, 그러니까 달러 강세, 원화 약세될 확률이 매우 높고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매수세가 좀 계속 연말까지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만약에 그렇다면 소부장들도 같이 좀 힘을 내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반도체가 진짜 가려면 내년까지는 좀 마음의 여유를 열어둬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이주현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뭐 긴 관점으로 보면 되겠죠. 어차피 금리 인상 상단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일단 막혀 있다라는 거고, 시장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금리를 이제 뭐 더 올리냐 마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길게 가져가냐 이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한 번이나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제 이게 고금리가 장기화되느냐 아니면 뭐 예상대로 뭐 어느 정도 시점에서 인하를 하느냐, 요 관점이 불확실성으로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시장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봤을 때는 그게 이제 해소가 되는 시점들이 좀 왔을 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잡혔을 때 그때는 뭐 괜찮을 것 같고, 환율이 올라간다.
오케이.
이거는 외인들에게는 우리나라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작용을 한다라고 역발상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꺾인다라는 전제가 붙어야 되겠지만 그렇다면 뭐 좀 더 올라가면 외인들 매수에 들어오지 않을까요? 지금은 조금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 관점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상승 더 나오고 나면 외인들이 쭉 들어오는 그런 흐름들이 잡힐 것 같습니다.
환율이 너무 overshooting 된다는 판단이 외인들이 선다면 그때는 이제 환율이 이제 더 내려가겠지라는 그런 기점으로는 삼성전자 뭐 이런 데에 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
네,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알겠습니다. 자두님께서 명앵커님 명절 전이니 긍정적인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laughs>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서 죄송.
저희 기도만 하는 중입니다. 좀 약발 맞게 좀 도와주세요.
기도하는데 옆에 가서 초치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예.
오케이. 그러면 바닥이라는 데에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좀 동의를 하시는 것 같고 터널을 빠져나오는 그 끝 구간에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길어지냐에 대한 이슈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담는다고 하면 반도체주 딱 하나씩만 담는다고 하면 한 종목씩만 주시고 가격까지 주시고 한번 마무리해보죠. 김민수 대표님부터.
네, 후공정 보겠습니다. 어차피 이번 사이클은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이 좀 특이하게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HBM이 끌고 가는 거, 이거에 대해서 포인트를 맞춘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 들어가는 장비 쪽에 TFE라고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패키징을 할 때 또 들어가는 이제 테스트 쪽에 그런 소켓을 담당하는 회사인데 지금 추이 보게 되면 기대감 때문에 쭉 올랐습니다. 근데 조정 충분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움직이는데, 왜냐하면 두 축이 있는데 ISC와 TFE 중에서 TFE가 먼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삼성이 앞으로 HBM과 함께 투자를 얼만큼 더 열심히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변화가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쪽으로 나오게 되면 의외로 성과 나온다 그래서 저 고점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 시총이 한 3천억대 한 중반대쯤 되는데 한 5천억대까지는 가도 누가 뭐랄 사람이 없지 않나라는 관점 쪽에서 지금 목표가는 지난 고점대 부근 열려있는 한 36,000원대 정도까지 바라보고 있고요.
예.
손절가는 25,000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TFE도 있고 TSE도 있죠.
네.
그거 헷갈리더라고요. TFE 목표가, TSE는 뭐 하는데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비슷하긴 한데, TS는 2차전지 장비 쪽이죠.
네. 2차 전지 장비 쪽.
네.
오케이. TFE 목표가는 36,000원, 손절가는 25,000원. 요 정도로 잡아주셨고요. 이주현 대표님, 어우, 재밌는 거 갖고 오셨네요.
네. 네, 오늘 좀 핫했는데
네. 네.
사실 이제 후공정 쪽 보면 한미 반도체가 오늘 살짝 들어올렸거든요. 이게 며칠 전부터 괜찮아 보였는데 이쪽을 할까 하다가 또 다 얘기를 많이 하실 것 같아갖고 일단 매매적인 관점입니다. 쭉 가져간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이슈화 되고 있고 시장이 사실 반도체 저점 잡고 돌릴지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칩스앤 미디어, 칩스앤 피시 뭐 이런 거 생각나는 종목이죠. 항상 볼 때마다. <laughs> NPU라고 해서 이 AI 반도체 관련해서 뭐 영상 쪽으로 뭐 엔비디아보다 더 괜찮은 거 이제 앞단에 상승할 때 이제 그동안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이슈였고 요번에 이제 개발했다라는 이슈로 시간외 상한가 갔다가 이제 쭉 밀려 내려왔는데 요거 연말까지 이제 자율주행 관련 종목으로 그다음에 뭐 반도체 AI 쪽으로 이렇게 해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렇게 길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짧게 그냥 저점 매수 한번 해가지고 반등 나온다.
예.
그러면 수익 실현하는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매수가는 일단 제가 오늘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내려왔는데 36,000 한 500원 정도 그 정도 이하로 여러분들이 조금 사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한 42,000원, 손절가는 34,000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는 정말 짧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매수가 36,500원, 목표가 42,000원, 손절가 34,000원, 손절가를 잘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이로운 경제 채널 EBC.